12월 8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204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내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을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은 점점 악해 갑니다. 어제 말씀도 보았습니다마는 말세가 될수록 점점 더 악해가지고 자기만 알고 돈만 알고 뿐만 아니라 부모도 알지 못하고 거역하고 감사하지도 않고 그리고 내적으로는 점점 더 악해 갑니다. 세상이 악할수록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박해가 더욱 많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어떤 것이든지 하다가 잘 안 되면 근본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타이거 우즈가 골프를 잘하지만 잘 안 되면 레슨을 다시 받는다고 그러지요. 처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본이 뭡니까? 기본은 말씀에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은 하나님의 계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굳게 잡고 흔들리지 않고 유혹과 박해 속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이 거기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말씀으로 돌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과 11절, 12절, 13절까지 말씀이죠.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아멘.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동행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을 철저하게 압니다. 뿐만 아니라 동행을 안 했을지라도 보고 들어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말합니다. 나의 교훈, 가르치는 것, 거기에 따른 행실, 그 마음 방향, 의향, 믿음과 오래 참, 사랑과 인내 다 아는 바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방향을 알 수 있다. 마음의 깊이를 알 수 있다. 참으로 중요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디모데는 바울의 가르침과 또한 행실과 나아가서 이 바울의 마음까지도 알고 다 알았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마음을 알 수 있다, 읽을 수 있다, 참 중요하잖아요. 아내가 남편의 마음을 알고 남편이 아내의 마음을 알고, 선생님이 제자들의 마음을 알고 제자들이 선생님의 마음을 알면 얼마나 행복한 것일까요? 박해당하는 것까지도 다 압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건지셨다라고 하는 것도 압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고난과 역경과 박해가 있을지라도, 아주 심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건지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아픔 속에 있습니까? 세상은 직장생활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오히려 성공하려고 거짓, 남 눈가림하고 남을 짓누르고 내 양심적으로 살지 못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런 상황이 우리를 몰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경건하지 못한 우리의 마음의 문제다라고 하는 걸 알고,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고난 박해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우리를 참고 기다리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어떤 역경도 참고 기다리는 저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절이 그렇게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은 악하고 우리가 살려고 하는 것은 경건한 삶을 살아야 돼요. 부딪히잖아요. 이 부딪힐 수밖에 없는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세상은 부딪힐 수밖에 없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딪힙니다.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눈에 가시처럼 여기는 거죠. 지까지 게 뭔데 그렇게 사냐라고 하는 핍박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 유혹을 합니다. 내가 그렇게 하면 더 좋은 길이 있을 것이다. 마치 하와를 찾아왔던 사탄이 시험하는 것과 같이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더 좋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유혹, 그렇지 않으면 너가 이 세상에 살지 못하고 무너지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핍박, 박해, 중압감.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 가운데 건지셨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참고 인내하고 주님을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래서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한다.
여러분, 남을 속이려면 사실은 그 사람보다 더 똑똑해야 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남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은 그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지요. 아니, 내가 누구를 속이면 똑같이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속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겁니다. 악한 사람들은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여기서 속이는 건 사람을 속이는 것이고요. 속는다라고 하는 건 사탄에 속는 겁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것은 이미 사탄에게 내가 속임당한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요? 14절 15절 봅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디서부터 성경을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너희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누구에게 배웠어요? 하나님께 직접 배웠어요. 그럼 디모데는 누구에게 배웠어요? 바울에게 배웠어요. 누구에게 배웠는지를 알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우리 모두를 가르쳐 주십니다. 의에 대하여, 책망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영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가 바울에게 배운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의 담임 목사, 여러분의 멘토들에 의해서 잘 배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의 걸어간 길을, 그의 교훈을, 그의 행실을, 나아가서는 그의 마음 방향, 의향까지도 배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대요. 바울은 외조모 그리고 어머니 이로부터 내려오는 믿음의 혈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는 여기 원어상에는 그런 거예요. 의식이 깨어나기도 전에를 말합니다. 핏덩어리였을 때를 말합니다. 아니, 모태에 있을 때를 말합니다. 그때부터 성경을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인지 조기 교육이 중요합니다.
조기 교육이 중요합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손이 서툴어서 할 수가 없어요. 뿐만 아니라 배움도 그렇습니다. 어려서부터 배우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어려서 조기 교육, 영어 교육, 산수, 수학, 그런 교육 내지는 선행학습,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경 교육이 어려서부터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떤 집사님은 날마다, 아니 한 주간에 한두 번씩은 꼭 큐티 체크를 하면서 같이 큐티를 한다고 그래요. 참 좋은 일입니다. 어려서부터 인이 박여야 됩니다. 어려서부터 배운 것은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서부터 성경 교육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능히 그로 하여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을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는 법이 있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는 것이 성경 안에 있는 진리를 통해서 그렇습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그것은 예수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그것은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누구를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뭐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을 믿음으로, 그리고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십자가에 우리의 죄가 못 박아 죽고 부활을 믿음으로 의롭게 살아나는 이 놀라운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이 지혜가 성경 안에 있는 거죠. 성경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요, 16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아멘. 하나님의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을 볼 때에 내가 내 지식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물론 객관적인 연구는 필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모든 문학은 시대적인 배경과 문화의 옷을 입고 나타납니다. 문화의 옷 속에서 창조되는 거죠. 그러기에 성경을 알려면 그 시대의 문화를 알아야 됩니다. 언어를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연구하십시오. 그러나 그것 가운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되어진 것이다. 아멘. 그러므로 성경을 이해할 때도 하나님의 영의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펴시면서 찬양을 하고 성경을 펼 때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성경을 쓰셨을 때의 그 저자들에게 감동해서 쓰셨던 것처럼 그 똑같은 성령이 나를 감동하사 그 시대에 쓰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읽게 해달라고, 그 시대 속에 쓰여졌던 그 하나님의 그 감동을, 성령의 감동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고 말씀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꼭 필요한 게 뭘까요? 말씀입니다. 내 입으로 수번 수십 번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들어가면 그 말씀이 우리의 자녀들을 책망하고 교훈하고 바르게 하고 교육해 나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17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것 중요하잖아요. 온전한 사람. 그런가 하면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들을 온전하게 세워갑니다. 그래요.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고 그래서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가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성경 속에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제공하는 것이죠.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위로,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진정으로 경건하게 사는, 그를 추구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각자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고, 몸이 불편한 성도들 위해서, 또한 우리 입시 준비하는, 취업 준비하는 사랑하는 자녀손들을 위해서, 군에 있는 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각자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여러분, 유일상 집사님 위해서, 또한 조순자 권사님 위해서, 특별히 우리 정광환 장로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